아, 추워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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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. 아, 아우, 뜨끈한 국물 먹고 싶다. 그, 뜨끈하게. 그러니까 눈이 내리니까 그냥 산책하고 싶어져가지고 나왔는데 괜히 나왔어요, 여기. 아우, 예. 어, 갑자기 날씨 확 추워졌네. 어제인가 그저께인가까지는 뜨뜻했던 것 같은데. 아, 아, 카테고리가 포르자라고?
Nope.
여기 어디요? 썰매 타고 있어. 아, 와, 근데 지금 무슨, 어, 이월 중순인데 눈이 뭐 이렇게 많이 와. 와, 나 여기 남쪽 내려와가지고 눈 못 볼 줄 알았는데 개 많이 내리네. 어, 어, 머리가 지끈지끈하네.
아, 뜨끈한 국물 먹고 싶구만. 아, 눈 짱짱 많이 내린다. 여러분 오늘 모두 운전하시는 분들 운전 조심하시고요. 아, 눈이 옆으로 내려. 오, 저 뭐야, 감자탕집 있다. 땡기 데스까. 오뎅탕도 먹고 싶네. 아, 아, 눈 오면 왠지 산책하고 싶지 않나요? 음. 눈, 눈 오는 날에 산책하고 싶잖아.
Nope.
아, 아니야. 아님 말고. 근데 지금 막 다 갑자기 해 뜬다. 눈 오고 있는데. 아, 저 앞에 감자탕집 있어가지고 감자탕 먹으러 가려고. 아, 근데 뼈해장국 안 팔고 감자탕밖에 안 파는데? 혼자 가가지고. 안녕하세요. 네. 그리고 그 소주도 한 병 주세요. 소주요. 아, 뭐 있어요? 그 질, 진로이즈 백 있어요? 네, 진로이즈. 추운데 들어와서 뜨끈한 국물 먹을 생각하니까 좋네요.
아하!
오늘은 갔네 아주.
음.
아, 제가 눈이 그쳤어요. 여러분, 핸드폰 배터리 다 됐습니다. 여기서 끝이고요. 집에 가서 다시 봅시다.
데마시안 샵이 크리에이터를 지원합니다. 샵 점 demasian 점 컴.